용심갑 꽃대 올리는 모습입니다. 이거 보세요. 엄청 많이 올리죠. 완전 미니 선인장 밭이 있거든요. 우리 승리다육에 미니 선인장 밭이 있어요. 미니 선인장 밭 여기 보셨지요? 아, 이렇게 큰 것도 있어요. 이렇게. 음, 호텔 로비에 가서 있으면 참 좋을 거. 이렇게. 이거 보세요. 여기 아주 이렇게 엄청나게 올라와요. 꽃대가 완전히 완전히 아주 아주 엄청나게 올라옵니다. 엄청나게. 음, 가까이 보여드릴게요. 이거 보세요. 엄청나요. <laughs> 구석구석에 그냥 아주 이렇게 자고 나온 거. <laughs> 이거 보세요. 대단합니다. 얘는 야화예요. 야화, 완전 야화예요. 저녁 여덟 시 되면 활짝 펴요. 그랬다가 아침 여덟 시 되면 다 오므려요. 완전히 다 오므려요. 그래서 야, 야화예요, 얘들은. 그 아침 일찍 나오지 않으면 못 봐요. 그리고 저녁에 일부러 보려고 지키서고 있어야 돼요. 이렇게 대단하지요? 여기도 보세요. 완전히 <laughs> 여기 자고 나오는 거. 자고 이거 키워보고 싶으신 분 있으면 연락주세요. 제가 보내드릴게요. 이거 보세요. <laughs> 자고 꽃, 꽃자고 꽃대 꽃자고가 아니라 꽃대. 엄청나죠? 여기 작은 자구도 나와요. 이렇게 요런 거 하나 따서 어, 드릴 테니까 어, 원하시는 분 연락주세요. 여기 있죠. 요것도 다 꽃피고 지면 이거 다 딸 거예요. 다 따야지 안 돼요. 아우, 천장을 찌를, 찌르고 그래서 얘들이 엄청 잘 커요. 그래서 잘라야 돼요. 또 작년에도 잘라줬거든요. 근데 올해 또 잘라야 되겠어요. 아우, 얘는 요렇게 하면서 그냥 꽃대가 요렇게 얘도 꽃 폈어요. 이거 보세요. 여기도 피고 여기도 이렇게 피고 야단 났어요. 아주.